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령입니다. 네, 오늘 할 것은 당연히 롤 멀티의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을 막 들어갑니다. 제가 지금 부캐를 키우고 있습니다. 부캐로 양악하기는 아니고, 아니야 진짜. 아, 제가 베인은 안 돼요. 아, 내가 베인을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베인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아니야. 아, 진짜 베인 그렇지. 아, 난 아리하고 난 그브가 좋은 것 같아. 아, 아리, 그브, 잭스. 아, 잭스래. 아리, 그브, 제드. 이제 그 레넥톤도 나와. 근데 아이씨, 아, 돌아버리겠네. 아, 일단은 지금 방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블츠? 아니다. 탈주할 수도 있어. 이게 진짜 게임이 진짜 미쳐요. 이거 한번 하면 게임이 어떻게 미쳐지냐면, 아우, 게임이 어떻게 미쳐지냐면 그냥 망이 가요. 어떻게 되냐면, 탈주! 탈주 때문에 개빡쳐요. 탈주하잖아요? 진짜 오래 못 살아요. 화병 생겨서 오래 못 살아요. 오래 못 살고 죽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중1이 됐습니다. 갓 중1, 갓중영이 되어버렸고요. 지금 우리 팀에 정글러가 없으니까 내가 정글 가야지. 응? 정글잼. 정글잼. 아, 카정을 갈까? 인베, 인베? 왜 블루를 여긴데. 아, 오케이. 그럼 여기나 도와줘. 도와줘, leash! Leash! Leash 해줘! Leash 안 해주니까? Leash나 해줘. 아, leash도 안 해주네. 심각하다, 우리 팀. 일단 우리 팀은 leash도 안 해주는 팀이고요. 일단 우리 팀은 leash도 안 해주는 팀. 오케이. 일단 우리 팀 처음에 일단 첫 판에 선치 딸 것 같고요. 선치 딸 것 같아요. 느낌만. 느낌이. 쏴하지요. 여기 지금 잘 되고 있고요. 아니, 근데 왜 leash를 안 해주는 거지? 아니, 나 혼자 커가지고 leash 하면 되겠지 뭐. 아, 나 혼자 커가지고 그냥 정빌이나 잡으면 되겠지. 점핑, 촉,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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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Q 찍고. 이제 정글러는 Q하고 W를 두 번 찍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 Q도 좋아, 이거는. 여긴 정글이 없나봐? 여기 정글도 없네. 아, 그럼 나 혼자 잘 크면 되겠는데. 사람들이 안 도와주니까. 빼꼼, 빼꼼, 빼꼼. 오, 씨발. 이거 왜 안 써져? 잠시만. 안녕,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이, 저, 아, 아이, 저, 아, 저, 아이, 저 잡아야 되는데. 내가, 아, 잠시만요. 미니맵을, 아, 이렇게 여기 놔두죠. 이렇게 하면 진짜 편해. 뭔가 편할 거야. 평타잼, 평타. Q, Q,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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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신술! 평. 아, 이거 아까운데? 또 돈을 더 모아야 되는데. 300원이나 더 모아야 돼. 아, 저 정글템을 팔까? 죽을 수도 있는데. 갈까 말까? 어우씨. 그러면 반대쪽 정글을 한번 가보자. 반대쪽 정글. 반대쪽 정글을 한번 가보자. 볼 거 없네. 있다. 볼 거. 막아주세요. 평타. 아, 지금도 모자라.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 우리 팀이 지금 알리스타가 문제인 것 같아. 알리스타가 진짜 와, 진짜 알리스타 싫다니까요? 제가 그래서 알리스타 싫어하는 겁니다. 안녕, 안녕. 얘들 둘, 오케이. 잘했어. 아, 마나 있구나. 뛰어가, 가서. 고마워. 패스. 형님들 패스 감사하고요. 덤벼! 저 레알 잡고 싶다. 저 레알 잡고 싶어. 그리고 내가, 아, 분신술, 안녕? 안녕, 알리야? 오케이. 튀어, 튀어, 튀어. 오오, 슈, 튀어. 덤벼, 덤벼! 일로 와보시지! 여기에서 알리를 도발합니다. 평, 역시 베인이 있었네. 베인이 있으면 집 가요. 이제 돈, 이제 충분히 모았습니다. <clears throat> 간 다음에 야몽을, 어딨어? 그렇지. 야만을 딱! 끝, 오케이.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씨. 뭐, 아니, 포탑 부시지 맙시다. 포탑 매너! 포탑 매너. 21? 아, 이게 뭔데? 저 뭔데? 니 뭔데? 니 아버지 뭐 하시노? 패드립은 아닙니다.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아, 뭐 하시노? 안녕?
여기서 궁을 써주고 한순간에 이렇게 됩니다. 오, 튀어. 도망쳐! W. 난 이제 이렇게 평화롭게 정글을 도는 것이지. 아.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해줬고. 저 알리는 정글을 먹으면 안 되고요. <laughs> 너는 애초부터 정글을 먹으면 안 됐어. 리시나 해줄 것이지. 리시 해줬으면 내가 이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알리를 여기다 끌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니가 먹어요. 먹어요. 먹었어요. <laughs> 제 알리는 이제 망하게 망하게. 오케이. 뭐 녹네. 와, 진짜 녹는다. 제가 캐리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캐리는 못할 것 같고요. 평타. 병, 잼. 병, 잼. 오케이. 잡고, 호이자. 이게. 평잼! 어씨. 평타가 안 때려줘. 됐다. 호이. 레드엿. 살아나라. 오케이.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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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꼼빼꼼. 그래서, 하, 안 오네. 궁을 써주면서. 죽었다. 오케이, 나 죽어 괜찮아. 그냥 이 킬은 땄어요. 그럼 괜찮은 거예요. 야고 돈 받으니까. 저는 뭐 킬대 상관없어요. 이기만 하면 돼요. 어차피 이거 승급전이기 때문에. 실버 승급전. 그래봤자 뭐 평온하게 할 수 있죠. 실버 승급전인데. 이제 골드를, 아, 이제 한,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 골드 승급전을 하면 이제 좀 더 빡치는 거죠, 지면. 그리고 이제 플래티넘 하면 개 빡치는 거고, 이제 다이아, 망해요. 망해요. 그렇지. 알리야, 너에게 사키를. 제 알리, 안녕, 베인. 오케이, 일단 아리는 먹는, 아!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잡으면 된 거야. 잡는 게 더 이득이야. 여러분들, 옵대만 안 하면 돼요. 그렇지, 우리 팀 알리 잘한다! 저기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야, 이거 잡는데 이건 아깝다. 궁 없나요? 궁 없어요? 궁으로 갈기세요! 궁 없어요? 없네. 없나봐.
알리스타가 진짜 축구선수 되면, 진짜 큰일. 아니! 아, 우리 팀 진짜 노답이다. 아니, 어떡해. 템을 어떻게 이렇게 가죠? 님들아? 템이 왜, 템이 이렇게요. 어떻게 템을 이렇게 가지? 탱이 나갈 것이지? 아니, 서프. 아니, 주문? 아니에요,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일단은, 아리하고 저만 캐리하면 돼요. 아리만 잘하면 돼요, 아리가. 아리가 잘하면 돼요. 지금 아리가 잘하고 있어요. 그래, 잘 컸어요. 잘하고 있어요. 뭐, 킬들 안 좋으면 뭐예요? 킬들 안 좋아도 괜찮아요. 잘 크기만 하면 되니까. 잘 크면 돼요, 저는. 그래서 W? 그렇지. 레벨업. 평. 그렇지. 아리야. 그렇지. 매혹 왜 안 걸어? 매혹 좀 걸어주라. 매혹 좀 걸어줘! 그래서 슉. 겁주고. 난 이제 레드 먹으러 가고. 헛궁 쓰고. 진짜 뭔가 위험한 것 같아. 아니, 진짜. 아니, 잠깐만, 잘못 날렸어, 나. 그래도 평타 때렸고. 데미지, 아, 아니야, 위험해. 제발 이거 빠져줘, 이건 빠져줘. 그렇지. 그렇지. 형. 그렇지. 오씨, 오씨, 오씨. 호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리! 여러분들, 만약에 이렇게 될 때, 만약에 지금 알리가 못하잖아요? 알리가 못하니까, 일단 지금, 제가 알리는 지금 제가 탈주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신고 안 할 테니까. 이게, 고마워. <laughs> 탈주 게이드, 탈주 게이드. 아니에요? 탈주 아닌데? 어쨌든 평잼. <laughs> 알리스타님 쇼핑 한번 하시죠? <clears throat> 일단 저희 팀 알리는 탈주를 해야 돼요. 저희 팀 알리가 탈주 안 하면 질 수도 있어요. 저희 팀 알리가 만약에 탈주를 한다! 그럼 이길 수 있어요. 그렇지. 반피 됐다. 휴, 평. 아니, 진짜. 아, 이게 뭔데? 렉 걸려. 오씨, 오씨, 오씨. 그렇지. 그래, 날 잡아. 날 잡아. 구르기 평을 하란 말이야! 여기에서? 여기에서? 슈.
그렇지! 그렇지! 야, 어차피 죽을 거 그냥 가면 되지. 하, 역시 쩐다, 나. 아직 부족하네? 이걸 한번 사볼까? 공격 속도. 이렇게 합시다. 지금 아리가 템을, 이거 좀 잘못 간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집을 캐를, 힐도 못했는데? 아, 이거 안 맞네. 나 뒤로 가야지. 아니, 이게, 렉, 아니야. 렉 탓하지 말자. 내가 못한 거야. 그렇지, 내가 못한 거라고! 내가 못한 거야. 이거 아리님. 아, 제발. 울팀 아리님. 아, 울팀 아리. 아, 제발. 아니, Q를. 아, 괜찮아. Q 하나 잘못 날렸다고 욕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전 욕 안 했습니다. 나 오래 못 살 것 같아. 아, 오래 못 살 것 같아. 아, 개. 이렇게 팀을 잘못 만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씨. 일로 안녕, 아리야. 아, 안녕. 아리야. 안녕. 너부터 잡자. 아, 뭐야. 오케이, 잡았다. 닿을 듯 말 듯. 그래서 W. 궁 찍고. 그렇지, 괜찮아. 안 죽어. 덤벼, 이 새끼야! 덤벼! 덤비라! 덤비라. 평? 평? 평. 아, 근데 왜만 하고 있는 느낌은 뭐지? 그렇지, 고마워. 난 일단 궁이 생기기를 뻐기고 있습니다. 뻐길 거야, 뻐길 거. 오면? 아, 그렇지. 궁이 왔어. 그렇지. 일단 튈 거야. 튈 거야. 튈 거야, 튈 거야. 궁을. 아, 이거 잘못했다. 오케이, 피했고. 이제 튀어야 돼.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일단은 집이나 가야지. 치본미! 그렇지, 됐다. 한 개라도 팔아요, 여러분들. 일단 무대가 짜셉니다. 무대가 답이에요. 치명타각. 우리 다음 비바. 비바 다음에 뭐 그 전에 끝나겠지 뭐. 일단 저는 일단 여태까지 계속 게임을 할 때마다 야몽 3개에다가 피바 1개로 이겼었어요. 그냥 게임 빨리 끝났다는 얘기죠. 그냥 그때 뭐 졌을 수도 있고 뭐, 그때 뭐 졌을 수도 있고. 너 이제 피가 없을 것이야. 피가, 아, 잡고 싶다, 저거. 저거를. 뭐, 이게 왜 피가. 일로와, 사랑해, 일로와. 베이님 사랑해. 아, 좀 알아. 답답하다. 답답하다, 아이가. 병잼? 아, 아리 오면 곤란한데. 날 아무리 잡아야 우유 안 나와. 아니, 매혹을 어디다 날리십니까? 아, 극혐이다, 팀. 팀 잘 만나면 안 돼요. 아니. 하, 자, 지금 아리는 많이 싼 편은 아니에요. 많이 싼 편 아니에요. 여기 이것만 뽑아 녹죠? 상관없어요. 1차 포탑 부셔도 돼요. 2차 포탑부터 이제 보통이죠. 괜찮아. 그렇지, 여기서. 뭐야, W. 뭐야, 쟤 왜 피 채우더! 아! 아니! 아! 아니, 왜 왔어! 그렇지. 트리플 킬! 제발 이거! 트리플 킬! 뭐 하세요? 아, 진짜 못한다. 그렇지. 아, 존나 못해. 집중하자. 그렇지. 그냥 직각이 내비둬. 내비둬! 내비! 야! 오, 그렇지. 잘했어. 트리플 킬. 오케이. 이거나 부십시다. 역시 롤은 이런 재미라는 거지. 맞죠? 롤은 이런 재미라는 거야. 역시 아레나 CS를 잘 먹어야 돼. 탈론도 CS를 잘 먹어야 되지만. 진짜 부럽다. 그래도 난 정글러니까 못 먹을 수밖에 없지.
내가 정글러니까 이 정도면 많이 먹은 거지. 안녕? 평짐, 평짐, 평짐. 알이 왔겠지? 여기, 아, 뒤로 덮치는 건데. 그렇지. 좀만 더 앞으로. 좀만 더. 확 좀만 더. 뭐야? 팀같이 있었네. 튀면 되고. 아, 우리 팀 알리 탈주네. 게이드. 네, 알리 없으니까. <laughs> 알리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 아, 보고 싶다. 보고 싶다. 1차 포탄 밀자. 똑같이 해야 돼. 이제 뭐 상대 오겠지 뭐. 렉, 어씨, 렉. 오케이, 오케이. 렉을 먹어도 침착하게 대처하는 중령입니다. 평, 평. 아, 렉 먹어, 그래. 그렇지. 그렇지. 렉을 이렇게 먹어줘야지. 아, 렉. 아, 사랑해요. 아, 렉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렉이 잦아들 때 갑니다. 응? 어? 아, 렉 진짜. 아, 제발. 아, 아니, 나한테 왜 그래? 아, 렉 개색. 아, 개! 와, 제대로 안 움직여져. 잠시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돼서 이제 렉이 좀 풀렸습니다. 와, 진짜. 렉이 얼마만에 이렇게 걸려보는지. 렉의 손맛은 역시 짜릿해. 생각하기도 싫어. 너무 짜릿해. 레드가 있으면 곧바로 먹어줘요. 그래서 싸움할 때 이기기 쉽거든요. 만약에 내가 죽었다. 상대방이 피가 없었다. 레드로 끝내는 거지. 내가 도와줄게. 그렇지. 그렇지. Doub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했습니다. 트리플 킬 했어요. 여기 밀면 되겠죠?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마무리. 평, 평, W, 평, 평, 평. 빠져요. 말에 상관없어요. 안 아파요. 그렇지.
그렇지. 베인 와. 베인 와. 들어와, 들어와. 그리고 어딜 덤벼. 어딜 덤벼. 어딜 덤벼. 겁나 덤비네. 아, 아우, 아우, 이걸, 아우. 뭐라. 아프지? 아프니까 청춘이야. 아, 위험한데. 이렇게 매우 피해. 오! 마나 없네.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가 없어요. 이해해줘야 돼. 어이씨, 뭐가지? 아, 이거 다 뭐 갈 게 없어. 야만 가자. 유령무기를 갈까? 뭐야, 아니야, 이렇게 가자. 아니! 아리야! 궁 없니? 제발 달려와 주라. 아, 그렇지. 야, 가능해! 이길 수 있어! 왜 뛰어! 아니야, 이길 수 있다고! 매혹만 잘 걸면 돼. 그렇지. 궁 없니? 궁 없어? 궁 없냐고! 야! 씨, 아, 안 걸려. 치명타 있네. 아, 씨. 아, 씨, 아리 너무 심각해요. 여러분들. 아, 좀 탈출 좀 했으면 좋겠다. 탈출을 부탁해. 아, 렉도. 잠시만요, 여러분들 멈출게요. 네, 여러분들. 됐습니다. 렉이 또 걸리죠? 일단 평타로 대처를. 아, 렉 진짜 너무 심각해, 나. 진짜 폰이 왜 쓰레기인지 모르겠어. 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영상 잠깐만 멈추면 일시정지. 네, 여러분들 질 것 같습니다. 그래, 이거라도 가자.